네, 정주진 박사님 안녕하십니까. 예. 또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또 5.16 그 군사정부의 이제 그 체제가 정립이 되는 그런 과정에서 또 미국하고 이렇게 또 그 협상 관계가 또 이렇게 대두가 되는데 그거 한번 살펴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5.16이 1961년 5월 16일 날 일어났는데 그 미국 행정부도 그 교체가 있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 이제 그 당시 5.16이 일어났을 때 미국의 대통령은 케네디 대통령이었습니다.
예. 케네디 대통령.
예, 존 F 케네디.
예.
이분이 1961년 1월 달에 취임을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 당시에 그 취임을 해가지고 또 이분이 1963년 11월 20일 암살이 되죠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보면은 5.16 군정체제 하에 있었습니다.
네. 예.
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미국이라든가 이제 선진국에서는 민주주의 관점에서 보면 군사 쿠데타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.
예. 예. 그렇죠.
그리고 이제 아시아라든가 남미 이쪽에서 군사 쿠데타가 자꾸 일어나니까 그 케네디 대통령도 군사 쿠데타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.
예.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다.
네.
예.
근데 이제 한국에서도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니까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미국에 정일권이 있었습니다.
예. 예. 예.
정일권.
정일권, 예.
예, 6.25 전쟁 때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예, 정일권.
육군 참모총장.
양반은 그 당시 왜 미국에 가 있었는가 하면은 그 우리가 1956년 1월 30일 날 그 당시에 육군 특무부대 부대장 김창룡 부대장이 출근길에 암살을 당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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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걸 이제 그 당시에 이형근 육군 참모총장이 조사를 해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그 조사할 때는 육군 참모총장이 이형근인데 암살 당할 때는 육군 참모총장이 정일권이었어요.
예. 예. 예.
근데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그 당시에 정일권하고 또 그 직속 부하, 가까운 부하가 강문봉 장군인데 그 대구의 이군 사령관이었는데 그하고 또 특무대 그 지구대장 출신 허태영 이런 사람이 이제 결탁을 해서 김창룡을 암살을 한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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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이제 이영근 양반이 이 조사 결과를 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한테 보고를 하니까 그 정일권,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영어를 많이 썼죠.
예. 예. 예.
제너럴 정은 다치지 않게 해주게.
예. 예.
그 외국에서 6.25 전쟁 때 장군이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다면 국가적으로 얼마나 창피한 일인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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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래서 정일권을 빼고 그 이제 강문봉 장군만 그래서 이제 올릴 때는 사형으로 올렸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무기징역으로 감형을 해서 4.19 혁명이 일어나고 강문봉도 풀려나옵니다.
예, 음, 예, 예, 예,
집행정지로. 그리고 허태영은 총살당하고 이랬는데 그 당시에 정일권은 군복을 벗겨가지고 터키 대사로 보냈어요.
예, 네. 터키 대사로,
네. 그 터키 대사로 갔다가 네, 튀르키예죠.
지금 튀르키예, 예, 예,
그러다가 거기서 다시 프랑스 대사로 보냈습니다.
예,
그 당시에 이승만 정부라든가 박정희 정부 때는 우리가 외교 공간을 쫙 확장하는 단계니까 자리들이 자꾸 나니까 그래서 프랑스 대사로 있다가 그 당시에 이제 4.19가 일어나고 허정과도 정부가 수립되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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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허정과도 정부가 수립되니까 그 저쪽에 주미 한국 대사에 그 정일권아 허정 그 수반에 임명을 해서 이분은 그 당시에 주미 그 한국 대사로 있었는데 또 이제 장면 정부가 들어서니까 그만 이제 그 장면 정부 때는 또 이제 구시대 인물 퇴진 뭐 이라니까 정일권은 옷을 벗고 있었는데 그 당시 미국에 록펠러 재단이라고 네, 그 이사장이 딘 러스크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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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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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록펠러 재단, 예.
러스크.
아, 러스크, 예,
네, 러스크의 양반은 이제 그 2차 대전 말기에 38선을 끈 사람이에요.
예, 그렇죠. 예,
그리고 특히 그 케네디 대통령하고 케네디 대통령 때 국무장관으로 픽업이 됐어요.
예, 예, 예,
그리고 존슨 대통령 때까지 국무부 장관을 했는데 말하자면은 냉전에 미국의 설계자였죠.
예, 설계자, 예,
그래서 미국의 베테랑 창조 이런 거 다 이 양반이 이제 기획을 했는데 이 양반 후임이 이제 키신저잖아요.
예,
그래 키신저는 닉슨하고 포드 70년대 중반 때까지 미 국무장관을 하면서 이 양반은 데탕트, 그 데타트의 설계자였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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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탕트, 어,
그러니까 이제 딘 러스크가 정일권이 이제 그 대사를 그만두니까 그러면은 그 하버드 대학에 그 키신저 이 양반이 하버드 대학에 교수하고 있었어요.
예, 예, 예,
키신저 박사가 운영하는 연구 과정이 있다, 1년짜리.
예,
그 이제 국제 문제 세미나 가는 그 강의 제목으로 국제정책 연구 과정이 있는데 거기 자기가 소개해 줄 테니까 그래서 공부를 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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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학비는 생활비 내가 좀 대주했어. 그래서 이제 그 러스크의 지원으로 정일권은 여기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.
음, 예,
근데 이 그 연구 과정에 가보니까 이제 해외 그 13개국 대사, 정부 요시 출신들 한 20여 명이 있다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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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5.16이 일어났었으니까.
예,
그러니까 그 러스크는 이때는 이제 케네디 정부의 법무장관이 돼 있었죠.
예,
그 러스크가 정일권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박정희를 압니까?
예,
이러고 들은 거예요.
예, 어, 예,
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인가요? 서울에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.
예,
이래서 정일권은 이제 아 그렇습니까? 이러니까 그 주모자가 박정희라는데 그 내일 좀 저 좀 한테 좀 와주세요.
예,
이러더라고요.
예,
그래서 다음날 정일권이가 러스크를 찾아가니까 그 지금 그 서울에서 미 CIA에서 보고가 쭉 올라오고 있는데 자기가 좀 확실한 걸 알고 싶어서 좀 보자고 했다.
음, 예, 예,
이제 박정희가 어떤 사람이냐.
예,
이 정일권은 그 만주군 시절부터 난 잘 아는 사람이다.
예, 예,
그 이제 그 만주 군관학교 우리 인맥을 보면 만주 군관학교가 이제 봉천 군관학교라고 요새 식량이 옛날
예. 심령이 옛날 봉천이라고 그랬죠. 예,
네, 그 봉천 군관학교가 이인제가 있었는데 여기 정일권은 이어 나왔어요.
예, 어, 예,
백선엽도 이어 나오고. 그리고 이제 지금 장춘 그가 만주국 시대는 그 신경이라 그랬는데 이 신경에 이제 군관학교가 사진지를 생긴 적에 박정희는 이어 나왔어요.
예, 예, 예. 아, 학교 다르네, 그죠?
예, 그 이제 박정희는 그런데 통칭으로 만주 군관학교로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이야기하는데 그때 이제 정일권은 현역으로 벌써 임관됐으니까 그 학생 친구니까 정일권 집에 가서 술도 얻어먹고 이랬답니다.
예, 음, 예,
근데 둘 다 1917년생인데 그 박정희는 사범학교 나와갖고 선생을 하다가 사니까 좀 늦었죠.
예, 늦은,
그런데 이제 생일이 빨라가지고 박정희는 정일권한테 형이라고 그러고 예의를 해줬는데 그것이 이제 친하게 잘하고 있으니까 그때 러스크가 정일권 보라고 해서 그 정일권을 가서 그 박정희는 그 설명을 하니까 러스크가 그러면 뭐 공산주의자는 아니겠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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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아 당연합니다.
예, 그렇죠. 예, 예,
그 혁명공약을 봐라.
예.
혁명공약 1호에 반공을 국시 제일산다.
극시로 한다. 예, 예,
그래서 이 혁명공약 이런 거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, 이게.
예. 그렇지, 예,
이거 돼 있잖아. 그러니까, 아유, 그래, 러스크 하는 말이에, 아유, 말씀을 듣고 보니까 걱정 하나는 들었습니다.
예, 예,
자기는 북한하고 내통하고 공산주의자들이 이걸 일으킨 줄 알았다.
예, 예, 예,
그러니까, 아, 절대 그래 보면 안 됩니다.
예, 예,
정일권이가. 그래서 이제 그 모두 반공주의자들이다.
예, 예,
내가 보증을 한다. 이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라.
예,
이러하고 이제 이야기하고 하는데, 한 일주일쯤 있다가 박정희 그 장군이 미국 정일권한테 직접 전화가 와가지고
예, 예,
하는 말이 형님 이제 공부는 그만하고 워싱턴으로 좀 가야 되겠습니까?
예, 네, 예,
그러니까 이게 이제 워싱턴 그 주미 한국 대사를 맡아달라는 뜻이죠.
예,
그래서 정일권이니까 아니 나 말고 훌륭한 사람 많은데 그러십니까?
예, 예,
그러니까 아니 훌륭한 사람을 둬야 되니까 형님한테 부탁드리는 거 아닙니까?
예,
받아들이는 거 알고 신임장하고 내 개인 서신을 보낼 테니까 맡아주세요. 이러면서 전화를 확 끊어버리는 거예요.
음, 예,
<laughs> 그래서 자기는 이제 얼떨결에 주미대사가 됐는데 나중에 온 서신을 보니까 빨리 이 5.16 그 혁명에 대한 미국 정부의 지지 성명을 좀 이끌어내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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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게 이제 정일권으로서는 큰 부담이 되잖아요. 지지 성명을 끌어내기가.
음,
그래서 이제 러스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 미국의 이제 결과적으로 지지 성명이 그해 61년 7월 27일 날 나왔는데 곧 그 앞에까지 세 번에 걸쳐서 이 정일권이가 케네디 대통령 면담하게 됩니다.
예, 음, 네,
러스크 국무장관 주선으로.
네,
그런데 처음에 1차 면담 때 가니까 케네디 대통령이 아주 냉담하게 아니 왜 쿠데타를 일으킵니까?
음, 네, 네,
민주주의를 그렇게 짓밟아도 됩니까? 우리는 그 주동자들 혐오합니다. 이렇게 하도 냉랭해서 이야기도 꺼내지를 못하고 돌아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또 면담, 여기 그 워싱턴에 가 있는 외교관들은 미국 대통령 하나 만나기가 이 하늘이 별 따겠더라고요.
네, 그렇죠, 예, 예, 어,
보니까. 그 양반은 미국 대통령 뭐 전 세계 사람 다 만나야 되니까.
네,
그 이제 러스크가 이제 주선에서 다음에 두 번째 만났을 때 정일권이 지금 한국 상황을 잘 설명할 때 지금 미국으로서 받고 굉장히 그거인데 자기가 그래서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대요.
네, 음, 네,
그래서 이것도 이제 정일권 회고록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
네, 네,
그래서 첫째, 애치슨 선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
네,
이 애치슨 선언이 뭔가 하면은 6.25 전쟁이 일어나게 직전에 한 5개월 전에
네. 1949년도,
1950년 1월 12일 날 미국 국무장관 애치슨이 미국의 극동방어선에서 한국을 빼버린 발언을 한 거예요, 공식적으로.
예, 예, 그렇죠. 예,
그러니까 이게 김일성이라든가 공산주의자들이 보면은, 아, 이거 먹어도 되겠네.
예, 예, 그렇죠.
이런 인상을 준 겁니다. 이걸 지금 한국에 대해서 그때 정일권이니까 그걸 리마인드 시키면서 빨리 그걸 안 하면 김일성이 오판하게 된다.
예,
또 남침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지시성명이 늦어질수록 지금 한국의 이제 실권은 5.16 그 주체석이 잡고 있는데
예,
그 한국과의 그 갈등이 깊어지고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이 늦어만 간다. 그리고 또 이제 그 정일권의 이제 설득의 논리로 역설적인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. 혁명공약 제6항에 보면 그 혁명 과업이 성취되면 정권을 이양하고 군에 복귀하게 되어 있는데 미국이 이걸 5.16 혁명을 지지를 빨리 할수록 이 혁명각 수행이 빨라진다.
예, 예, 예,
이제 성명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두 번째 면담에서 동의를 못 받았는데 세 번째 이제 그 3차 케네디 대통령을 면담하러 가니까 케네디가 그러면은 네 가지를 제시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약속을 할 수 있느냐.
예, 음, 어,
그 네 가지가 뭔가 하면은 케네디가 제안한 게 1년 이내에 민정으로 이양하겠나?
예, 예, 민정이요, 예, 예,
그걸 물어보고, 네. 그 두 번째, 민정이양 과정에서 자유로운 선거가 이루어진다.
자유선거, 예,
네. 그리고 세 번째, 민정이양에 앞서가지고 혁명 주체들이 군에 복귀할 수 있나?
예, 음, 음, 예, 군의 복귀, 예,
네. 그 네 번째, 군정기관에도 최대한 인권을 보장할 수 있는가?
음, 인권 보장, 예,
이러니까 정일권으로서는 빨리 지지 성명을 얻어내야 될 거, 뭐 좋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렇죠, 예,
그래서 아, 이거 좋다.
예, 예,
수락한다. 근데 또 하나 더 하자면은 박정희 장군을 미국으로 초청해달라.
예, 음,
그러니까 케네디가 아, 그거 좋은 생각이다. 초청하겠다.
네, 음,
이래가지고 이제 그 7월 27일 날 미국에서 그러니까 5.16 일어나고 두 달 만에 네, 지지 성명을 이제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 화답하는 의미에서 8월 12일 날 그 박정희 그 최고의 의장이 민정이양 로드맵을 성명을 발표를 합니다.
네, 얼마나, 네, 예, 예,
그 미국에서 이제 성명이 나오니까 그 이면 약속이 돼 있잖아요.
예, 예,
민정이양. 그걸 이제 보장하는 의미에서 성명에 보면 1963년 초에 모든 정당활동 보장한다.
예,
그 1963년 3월 이전까지 신흥법을 제재 공포하겠다.
음,
그리고 1963년 여름에 민정이양하겠다.
예,
이래 이제 미국하고 한국하고 서로 성명을 통해서 합의가 되니까 그 당시에 그 11월 4일 날 러스크가 한국을 방한해서 박정희 그 최고의장이 미국 방문을 협의를 하고 돌아가면서 11월 5일 날 그 러스크가 한국과 미국은 이제 서로 이해를 했다.
예, 예, 예,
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이다. 이렇게 해서 그 11월 달에 박정희 케네디 정상회담이 미국에서 열리게 됩니다.
예, 예,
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미국의 그 지지를 끌어냈는데 1963년도 3월 달에 와가지고 박정희 최고위원장이 돌연 갑자기 군정을 연장하겠다.
예, 예. 그죠, 이제,
군정을 4년 연장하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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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을 어기는
이게 국민투표에 붙였다. 이런 건데. 그러니까 이제 정일권은 입장이 굉장히 곤란해졌죠.
곤란해지는 거죠.
그러니까 주미 한국 대사직을 사퇴를 합니다.
예,
그러니까 일단은 그 이제 또 그 러스크나 옥스퍼드대 유학생 출신이거든요.
예,
또 정일권한테 옥스퍼드 유학생 주선해서 정일권은 다시 영국에 가서 옥스퍼드 대학에서 공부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하고 있는데, 그 나중에 이제 민정이양 되고 나서 새로운 정부가 출범될 때 박정희 또 내무부 장관으로 또 불러들여야죠.
예, 음, 음, 예, 예, 예,
그래서 박정희 정부 시대 내내 말하자면 제2인자급으로 김종필, 정일권, 이후락, 뭐 김영옥은 뭐 70년대 미국 그룹 망명에서 뭐 아웃되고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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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라. 초창기 때 이제 정일권이 이제 또 총리도 했지 않습니까? 국무총리.
총리, 국회의장, 그 지금 많이 했죠.
국회의장 다 하고. 예, 예. 우리 참 5.16 혁명의 역사가 참 오늘날 결국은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오게 된 하나의 하나의 역사적인 큰 바탕인데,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우리 정주인 박사님과 이렇게 잘 살펴보았습니다.
네.
이 5.16 혁명이 이제 지금 성사되고 그다음 체제가 안정되면서 지금 이제 또 우리가 그 정보 역사, 그다음에 아까 우리가 그 중앙정보부가 탄생되는 그런 부분까지 봤는데, 또 나중에는 또 중앙정보부의 또 그 활동 부분도 조금 한번 더 기회가 되면 또 살펴봐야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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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5.16을 이제 저희가 그 논의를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, 지금 그동안 한 5번에 걸쳐서 미국과의 관계를 했는데, 말하자면은 그 한국 현대사에서 그 5.16 이후에 국가 근대화 과정, 특히 박정희 대통령이 18년간 집권을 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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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긍정의 역사든 부정의 역사, 또 뭐 흑역사 이야기를 많이 나오는데 흑역사든 백역사든 간에 이 시대를 좀 진단을 해보고 가야 됩니다.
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그 7월 27일 날 그 뭐 정일권 그분 노력으로 미국의 지지를 끌어냈고, 이런데 이제 그러면은 말하자면 옛날에 박정희 정부 시절에 많이 있었던 새 역사가 창조가 됐잖아요.
예, 예, 예,
네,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정치적으로 이 말하자면 5.16도 우리가 그 기록을 자세히 안 봐서 할 때 5.16 주체 세력도 그냥 간 게 아니고 5.16을 모방한 쿠데타가 또 계속 일어납니다.
예, 예,
그걸 이제 중앙정보부가 제압을 한 거예요.
제,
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채명신 장군이 그 주월사령관 지난 시간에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월남이고 오늘날을 남베트남이라는데 지금은 지도상에서 사라진 국가죠.
예, 예, 예,
자유월남이라고 했는데 그 자유월남도 그렇게 망하게 된 게 쿠데타가 계속 일어난 거예요.
예, 예, 그렇지. 예.
그 당시에 50년대에 고딘 딘이라고 그 이제 월남 대통령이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쿠데타를 죽여버렸어요.
어디, 예, 예, 예,
예, 걔를. 그래 또 쿠데타가 일어나고 전복되고 나중에는 티우가 장기 집권했는데, 예.
티오,
근데 저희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참 긍정적으로 보는 이제 5.16 주체세가 나중에 이제 박정희의 정적이 되는 김대중, 김영삼 이런 사람들은 그 박정희, 김종필 5.16 주체 보고 이제 부정부패했다, 친구들이랑 욕을 많이 하지만은 그 당시 월남 이런 데 티우 정권 이런 게 비하면은 참 깨끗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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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뭐,
그때 그 1975년 4월 30일 날 그 베트남이 망했는데, 남부 베트남이 망했는데, 티우가 외국으로 나가면서 그 비행기에 금덩어리를 잔뜩 싣고 갔다는 거예요.
예, 예,
<laughs> 그 얼마나 부정부패.
예, 예,
그리고 이제 채명신 장군도 그때 월남에 가보니까 월남 군인들이 싸울 생각은 안 하고 돈 떼먹을 생각, 미국에 원조를 갖다가 해서 그 축제할 생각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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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래서 그 작전 지휘권을 협의한 박학선 이분도 그 채명신 장관한테 보고하기로 월남 쪽에 그 장군을 만나니까 뭐 개인 간에 있을 적에 솔직히 돈 좀 벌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?
예, 음,
이래서 한복 잡자 이런 제안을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때 엄청 놀랐다는 거야. 야, 이는 군인들이 이렇게 썩었나.
어, 예, 예,
그리고 특히 그 당시에 이제 베트남은 망하게 됐던 큰 원인이 그 남부 베트남 내에 공산 세력 집단이 베트콩이라고 정보를 창창한 조직이 있었어요.
예. 그것도
이 베트콩이 그 티우 정권에 곳곳에 침투를 해가지고 그 특히 주월 미군 사령부도 그 월남매들이 와서 회의를 못 한다는 겁니다.
그렇지. 예. 그렇죠.
회의하면은 오후에 <laughs> 베트콩하고 저 호치민 그 다 들어가니까.
다 보고되고, 예.
그래서 그 자기들도 처음에 그 우리 한국분도 분위기가 이상하대요. 뭐 조금 하다가 따로 옆으로 쭉 가가지고 해요.
예.
그래 왜 가냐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면 저 베트콩한테 다 들어간다.
예. 다 들어간다.
예. 그런데 그 당시에 최민신 장군도 놀란 게 그 남부 베트남 월남의 똑똑한 아가씨들이 그 한국군에 와서 타이피스트로 이야기를 그 일을 하는데 그러다가 그 당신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러면 호치민이라는 거예요.
예. 예. 예.
공산군 지도자 그렇게 호치민.
예.
그 이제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웨스트모어랜드도 그 자기가 월남전 평가한 책을 냈는데 그것도 모어랜드도 이야기가 한국과 국민들을 존경을 받는 독립운동가 이승만이 남한에 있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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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월남은 호치민 북한에 있었다.
예. 예.
이것도 중요한 패인이다.
예.
이런데 말하자면은 나중에 이제 미군이 어떻게 보면은 패전하고 나오니까 그 장군들이 거기에 대해서 분석한 그 자료를 많이 내는데 어떻게 보면 핑계고 그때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자세히 우리 지금 정보 역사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서 자세히 설명하는데 최민신도 그 전쟁, 베트남 전쟁의 성격을 게릴라전, 비전적 기준으로 보는데 그 당시에 미국은 이 게릴라전의 특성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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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대량 살상, 대량 파괴, 그냥 막 그 폭탄만 갖다가 퍼부으면은 월맹이 항복할 줄 아는데 그 전쟁의 성격하고 민심을 얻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가서 보니까 민심은 완전 떠나고 베트콩의 요소 요소에 정보전에서 진 거죠.
예. 음. 그렇지. 거지. 손자병법도 좀 몰라면 <laughs> 알았으면 또 그게 미군이 그 당시에 작전 그 어떤 힘으로만 밀어붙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오류를 범한 거죠.
그래서 그래서 전번 시간에 소개했던 피어 드 실바, 실바가 한국 지부장 하다가 사회국 지부장으로 갔잖아요.
네. 네, 예.
그때 가보니까 실바가 그렇게 평가합니다.
네.
이 정보라 하는 거는 강한 대로 흐른다.
네. 네.
이게 이제 밥상에 비교하면 밥상에 있는 게 기울으면 물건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떨어지는데 이게 벌써 밥상이 월맹 쪽으로 기울어져 있더라.
네. 예. 예. 아, 예.
자기가 이렇게 정보전에. 그런데 그 당시에 특히 이제 게릴라전에, 일상적 게릴라전은 모택동, 그 마오쩌둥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제 모택동인데, 마오쩌둥이 중국 공산화할 적에 게릴라전에서 성공한 게 민심을 얻었죠.
예, 그렇죠.
국민당 군대는 후퇴해가지고 민심을 못 얻었는데, 민심을 얻어서 중국 공산화 시켰는데, 그런데 베트남전에서는 게릴라전에서 조금 달리 그 베트콩들이 주민들 제압한 거, 공포정치죠, 공포정치.
예, 예, 그렇죠. 예,
그 베트남에 가면은 <clears throat> 대나무가 막 많지 않습니까?
예,
그 대나무를 갖다가 그 주민들한테 그 이장 이런 사람들 그걸 죽창으로 찔러 죽이고 이러니까 그런 걸 한번 보고 나면 그 마을은 안전 접수가 돼요.
예, 예. 죽창을,
공포에 의한 주민 포섭이 그 특징이었다.
음, 아, 예,
그 실바는 그래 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특성을 나중에는 이제 존슨 대통령이 그 참모로 가서 그 전번에 말씀드렸지만 베트콩한테 테러를 당해갖고 실바는 한쪽 눈을 상실을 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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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CIA 워싱턴 본부 가 있을 적에 대통령 베트남전 참모로도 가서 자문도 하고 이래요.
예, 예,
그래서 그런 성격에 대해서 그 이제 그 당시에 특히 국방부 장관이 맥나마라인데 이 양반은 자동차 회사 사장하던 사람이에요.
예, 예, 어,
그러니까 이제 대량 생산, 대량 파괴, 폭탄을 대량으로 생산해갖고 막 파괴만 하면 이거는 2차 대전의 전쟁 방식이고, 그렇게 이제 그 전쟁의 성격을 모르고
음, 예, 예. 지금도 그저 월남전으로 참전을 해가지고 지금 후유증이 있는 거 다, 예, 고엽제고, 예.
고엽제 후유증
참, 그거 보면, <clears throat> 역사를 보면 좀 우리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그 운명이 지금 우리 그, 예, 예, 적나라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.
이런 차이가 있죠.
그죠? 예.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오늘날 이렇게 온 거는 결국은 그 지도자의 청렴성인 것 같아요. 그죠? 예. 그리고 또 아까 베트남도 보면 그 호치민도 보면 그 청렴했다고, 예, 예, 그렇다고 그러는 우리 이승만 대통령도 청렴했고, 그다음 박정희 대통령도 청렴했고, 그 뒤에 이제 지도자들이 이제 뭐 지금 이제 또 다른 역사적 평가를 받을 것 같은데, 아마 그런 부분은 상당히, 예, 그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.
청렴하고 존경받는 게.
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